스포츠 분석 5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 픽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 분석 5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6월 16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 대 페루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한국이 승리를 거둘 수 있으며 페루는 남미의 다크호스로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지만 핵심 자원들의 노쇠화 이후 세대 교체 실패로 후반으로 갈수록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는 편이고 기동력으로 밀어붙이는 팀에게 약한 모습이다. 한국은 손흥민의 결장 가능성이 있지만 이강인, 황희찬, 오현규 등 퀄리티 있는 공격 자원이 많다. 한편으로는 김민재와 김영권의 이탈로 수비에서도 실점 리스크가 있다. 오버의 접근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미국 대 멕시코 경기입니다. 멕시코는 세대 교체를 위해 베테랑을 대거 소집 제외하면서 신진급 선수들을 위주로 소집했다. 멕시코의 선수 풀이 넓은 편이긴 해도 이미 세대 교체를 완료한 상태에서 조직력을 다진 미국이 아직 조직력이 갖춰지지 않은 멕시코 상대로 미국이 승리를 거둘 것이다. 그러나 미국도 아담스가 제외된 상황인데 중원에서 세밀한 플레이를 통한 전개에서 아쉬움을 느낄 가능성이 높다. 저득점 가능성이 높다. 마지막으로 스페인 대 이탈리아 경기입니다. 스페인이 승리를 거둘 것이며 양팀 모두 최전방 일선 공격수들의 결정력이 문제다. 그렇지만 스페인이 로드리, 가비 등의 미드필더 중원 장악력과 기동력을 바탕으로 파이널 서드로의 전진을 더 쉽게 하는 편이다. 게다가 데라푸엔테 감독 체제에서 보다 공격적인 접근을 하는 스페인이 조금 더 주도적으로 공격을 하면서 이탈리아의 노쇠화된 수비 라인을 공략할 수 있겠다. 그러나 공격수들의 결정력이 뒷받침되지 않는 편이라 저득점 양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상으로 스포츠 분석 5분 뉴스의 추천 배팅입니다. 하단 링크에 국내 최대 정보방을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